어, 마땅한 원피스가 없다. 어정쩡하잖아요. 맞죠, 언니? 근데 외출할 때도 좀 좋은 옷, 예쁜 옷 입고 싶거든. 맞죠, 언니들? 근데 어떻다? 이런 아이는 언니들, 자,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어, 가격대가 좀, 좀, 아시죠, 언니들? 가격대가 다 십만 원 넘어갑니다, 언니들. 그래서 제가 누굽니까, 언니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죠. 엄마들이 좋아하는 스타일. 그리고 요런 아이는 언니들, 그냥 하나만으로도 어떻다, 언니들? 외출복도 되고, 당연하죠, 언니들. 어, 그리고 솔직히 우리 명절이나 밖에 나갈 때에 옷을 갖다가 좀 그래도 좀 좋은 옷 입고 싶잖아요, 언니들. 근데 가을에는 희한하게 뭐 바지나 이러는데 원피스가, 괜찮은 원피스가 좀 마땅하게 없는 것 같아요, 언니들. 근데 요 아이는 어떻다? 두루두루 잘 입어지기 때문에 또 봄에도 입어지고, 어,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어, 체형 커버까지. 언니들의 고민이 뭘까요, 언니들? 음, 맞죠? 옷이 예쁘기만 하면 뭐해? 나의 몸도 좀 커버를 시켜줘. 그러면 제가 이 원피스, 어, 좀 독특하고 좀 좋은 원피스로 외출복으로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자, 디자인 첫 번째는 제가 요 카라로 돼 있어가지고 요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재가 이렇게 말리면 안 돼. 우리 언니들은 항상 그렇다. 맞죠? 어, 어, 까끌까끌하고 몸에 막 말리면 안 되잖아. 그리고 날씨가 지금 더웠다, 막 추웠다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간절기 때는 요런 옷이 어떻다, 언니들? 최고거든요, 언니들. 입어보시면 압니다, 언니. 옷이 좋은 소재는 음, 여름에는 좀 시원하고, 그리고 긴팔도 아직까지 입고 다니는 언니들 있어. 몸에 감기지가 않으니까 어찌됐든 간에, 맞죠? 디자인까지 예쁘다, 편하기까지 하다, 이루 말할 수가 없네요, 언니들. 그래서 자, 우리 언니들을 위해서 명절 특가로 어, 비싸서 못 사신 언니들을 위해서 이렇게 입고 했는데, 자, 첫 번째 첫 번째 디자인이 뭐냐 뭐냐. 자, 요 아이는 언니 트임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 어, 디자인 특이하죠. 그러니까 하나만 입어주시면 된다니까, 언니들. 자, 밑에 우리 신발도 오늘 입고를 했어요, 언니. 어제 제가 소개를 못 시켜드렸는데, 구두 말고 이렇게 편한 단화 너무 귀엽잖아요. 요 아이는 언니들 삼십 대, 어, 사십 대 언니들도 다 좋아하고 임산부가 신어도 되는 그런 신발입니다, 언니들. 그래서 제가 신은 요 지금 신발하고 같이 코디를 했어요. 그리고 요렇게 입으시면 그냥 하나만 입어주면 언니들 하나 둘러주시면 되거든요, 언니들. 그래서 우리 언니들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 요렇게 어, 레이스도 면으로 돼 있습니다. 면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어, 좀 여성스럽게 보이시죠? 그리고 얼굴이 좀 귀엽게 보입니다. 이렇게 입으면은. 그러면 입고 있으면은 우리 어, 남편분이 어, 자기 예쁘다, 어, 귀엽다 이렇게 하실 겁니다, 언니들. 그리고 밖에 나갈 때 어떻다, 친구들이 엄마야 너한테 너무 잘 어울린다, 어, 그렇게 이야기 분명히 들으실 겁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옆에 트임이 이렇게 있어서 꼭지하고 같이 붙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천을 만져보시면 왜 좋냐면 요 아이가 만들어가 일본에 납품 들어가는 옷입니다, 언니. 일본이 되게 까다로운 거 아시죠? 소재에 되게 민감해, 민감해. 근데 일본에 다 들어간다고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는 건 아니죠.
여기서 간추려가지고 우리 언니들이 인기가 있는 디자인이 따로 있습니다. 제가 알거든요. 그 디자인을. 제가 말했죠. 물건이 천지 빽깔이라고. 거기서 잘 나가는 옷이 따로 있어요. 우리 언니들이 좋아하고 선호하고 입으면 일단은 핏감이 있는 그런. 그래서 요 아이도 우리 언니들이 좋아하는, 또 젊은 언니들도 요 아이 좋아한다니. 임, 임신복으로도 요런 옷 입어놓으면 되게 예쁘거든요. 소재 자체가 좋기 때문에. 그래서 요렇게 제가 색깔 두 가지 있습니다. 여기 가슴 둘레가 백십이에요. 요 아이는 옆에, 옆에 요 끈으로 된 거. 어, 요 아이는 근데 제가 말씀드린 건, 어, 그 색깔. 그 색깔이 꽃이 또 우리가 빠질 수가 없잖아요. 아니, 그리고 제가 말했죠. 좀 싼 거는 뻣뻣합니다. 뻣뻣한 거 아시죠? 그래서 요 아이는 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옷이 딱 감기지가 않고 요 목 부분도 요렇게 잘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카라 부분에 요 뒤에가 뒷선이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 여기 보이시죠? 요렇게 안감까지 다 잘 돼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했잖아. 만들어가 일본에 들어가는 거는 어, 그냥 뭐 그냥 말할 게 없다. 우리 언니들도 아시잖아. 되게 꼼꼼한 거 일본 나라에는. 어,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색깔이 약간 카키톤 들어가나이, 제가 입은 그 색깔 네이비 색깔 들어가나이 두 컬러라고 봐주시면 돼요. 근데 뭐 이렇게 입었을 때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언니들, 자, 우리 언니들 좀 선호하시는 컬러 그렇게 하고, 제가 이, 지금 신은 신발하고 같이 신은 신발 너무너무 편안하게 입을 수밖에 없어요. 언니 이쁜데 편하기까지 세탁까지 좋다. 몸매 체형까지 다 된다 언니요. 마법의 옷이라는 거는 그냥 옷이 아니고 이런 옷을 보고 마법의 옷이라는 거예요, 언니들. 자, 두 번째 제가 또 소개를 시켜 언니들. 자, 내 사이즈가 조금 가슴이 커 이러면 두 번째 디자인 제가 소개를 시켜주는데, 요 아이는 여기 맞다 언니. 요 보이시죠? 요 일본어로 돼 있는 거. 우리는 이렇게 정확하다니까요. 여기 보이시죠, 언니 여기? 어, 그러니까 내 말이. 그래서 요 아이에 이렇게 프린팅 해가지고 이렇게 뚱뚱해 보일 수도 있잖아. 그게 걱정이잖아, 언니들. 그러니까 초리하게 내려오기 때문에 패턴 자체도 이렇게 꽃무늬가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요 아이는 근데 언니 티로 나오는 거 아시죠? 올릴리 뭐 이런 스타일로. 그러니까 엄마들이 그런 옷을 왜 좋아하냐면 입었을 때 뚱뚱하게 안 보여요, 언니. 장가라 자체가. 어, 그래서 패턴 따라 틀리고 색감, 배색 따라 틀리기 때문에 언니들 자꾸 뚱뚱해 보이냐고 이렇게 하신다면 저는 아닙니다 이래 말하고 싶네요, 언니들. 자, 그래서 사이즈는 요 아이는 백이십 사이즈고 앞에 이렇게 주름이 돼 있기 때문에 숨은 사이즈라고 하죠, 요 아이를. 어, 숨은 사이즈 괜히 넣는 게 아니에요, 언니. 어, 초리하게 내려오기 때문에 숨은 사이즈를 넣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펑퍼짐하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언니? 내 몸도 펑퍼짐한데 옷도 펑퍼짐하면 당연히 어, 뚱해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요런 아이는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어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때하고 움직일 때하고 이렇게 숨은 사이즈가 있잖아. 그냥 만들어 놓은 게 아니에요, 언니들. 옷을 갖다가 만들 때에는. 그래서 요렇게 사이즈가 있는데 앞에 또 희한하게 귀엽다, 언니들. 이렇게 입으면 복 들어오라고. 우리 언니들 이제 가을부터 이제 복 많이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입고 다니시면 안에 막 휴대폰 넣어놓고 사탕도 엮고 언니들 휴대폰 뭐 돈도 엮고 여기다가 어, 복도 막 많이 많이 넣으시라고 이렇게 복으로 갖다가 두 개 했고, 색깔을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어, 패턴 자체가 내 같은 공장 거니까.
어, 카키톤 믹스하고, 그리고 여기 레이어드 있는 거랑 안 있는 거랑 언니들 좀 차이 나는 거 아시죠? 옷을 입을 때게. 어, 너무 파지면 안 되잖아요, 언니. 보기 싫거든. 어, 또 걸치야 되고 뭐 너무 힘들어 힘들어 언니. 그냥 하나만 입어줘 언니들. 자, 그래서 외출복으로 충분히 되고, 제가 키가 작은데도 백오십삼인데도 어때요 언니? 뭐 작게 보인다거나 질질거리가 보기 싫고 이러지는 않죠. 어, 그러니까요. 그래서 지금 요 색깔하고 요 아이는 어, 카키톤의 그린 그린한 그린 색깔하고 색깔이 약간 오렌지 톤, 음, 오렌지, 요 아이도 앞에 주머니가 있습니다. 복주머니. 그래서 제가 아까 항시 말했잖아요. 요 옷을 갖다 사이즈를 큰 사이즈를 만들다 보면 너무 크게 이렇게 말고 이렇게 손을 이렇게 했을 때랑 요렇게 했을 때랑 그 숨은 사이즈를 만들어 놓습니다, 언니들. 그래야지 옷이 예쁩니다. 그러니까 제가 잘 알죠. 어, 그러니까 요렇게 사이즈를 했을 때게 움직이면 그렇다. 여러분 사이즈가 백, 어, 백이십 가슴 둘레가. 그래서 나는 구구야 가슴이 좀 커 이러면 가슴 둘레가 구, 어, 백이십이니까 참고해가지고 입어주시면 되고, 오는 제가 입었는데 좀 넉넉하지요, 언니들. 요 아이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언니들 예쁜 사이즈, 맞는 사이즈. 그러고 언니들 말했잖아. 어, 지금 명절 특가인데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많아요, 언니. 무료 배송에다가 기획인데다 우리 언니들 비싸가지고 못 사신 디자인. 그리고 요 아이도 아무 때나 안 팔잖아, 언니들. 아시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떻다. 우리 언니들이 문자 당연히 주셔야 되겠죠. 자, 수량은 언니 많지가 않아요. 기획은 항시 어떻다. 수량 부족, 빠른 완판 음, 됩니다, 언니들. 자, 디자인은 뭔데 뭔데 는 오부터 팔십팔 요 아이도, 요 아이는 이제 가슴둘레 백팔입니다. 자, 그래서 요 아이 같은 경우도 같은, 그리고 이렇게 막 부해 보이면 안 되잖아요. 아니면 옷이 총 내려와야 된다. 그래서 제가 입은 거 보시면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리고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우리 여기 팔 부분하고 레이스가 달려가 여성스러우면서도, 그리고 요런 데가 아니 좀 싼 거 하시면 알죠? 쭈글쭈글 해가지고 몇 번 빨면 면 소재입니다. 아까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린 것처럼 어, 일본에다가 어, 그 오다이가 일본에 들어가는 제품이라서 일본은 또 되게 비싸게 판다니 이런 디자인 아시죠? 잡지책 같은데 어, 뭐 도네요. 어, 근데 어, 중요합니까, 언니? 택이고 옮고, 맞죠? 음, 택이 필요 없다면 그냥 요거 주문 주시면 되고. 자, 매장에서는 제가 아까 말했죠. 형성된 가격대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요런 라인은. 그래서 우리 언니들이, 어, 기획으로 지금 명절이다 보니 무료 배송까지, 어, 할인 받아가지고 사시면 어떻다? 외출용으로 우리가 이렇게 예쁘게 입고 다니면 어떻다? 지나가면 이렇게 쳐다봅니다. 어. 언니들도 쳐다보시잖아. 솔직히 말해서. 맞죠? 그래서 우리 언니들 예쁘다 소리 들을 수가 있는 그런 원피스 제가 지금 소개시켜 드리고 있고요. 또 입었을 때 안 뚱뚱해 보이는 그런 원피스, 세탁하기 좋은 원피스. 자, 요렇게 돼 있습니다. 자, 밑에는 요게 어, 언니들 또 요런 스타일 좋아하잖아. 맞죠? 그래서 안에 속지 안 입으셔도 돼요, 언니들. 그냥 하나만 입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밑에 레이스가 달려가지고 레이스도 언니 너무 얇아진 거 하면은 어떻다? 어, 옷 자체가 전체적으로 패턴 자체하고 안 맞아요. 그래서 요 아이도 면으로 돼 있어서 요 보이시죠, 언니들? 요 소재를 봐야 돼. 제 중에 이런 거는 요런 디자인은 입었을 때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색깔은 나는 꽃가루하고 요렇게 어 약간 블루톤 들어가는 꽃가루하고 약간 음, 색깔 두 가지, 약간 오토미 색깔하고 요런 식으로 색깔 요 두 가지 보이죠? 약간 조금 차이 나죠? 빨간 톤, 블루톤 들어가는 아이템. 그래서 착용것은 제가 입은 거 항시 보시면 돼요, 언니들. 그래서 요렇게 사이즈 오부터 팔 백까지 가능하시고요. 자, 요런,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택배 언제 되는지. 당연히 빨리 됩니다. 저희 갖고 있고 기획이라서 저희가 당연히 저희가 갖고 있는 물량이니까 어떻다? 배송은 빠르게. 어, 어, 그렇습니다. 자, 네 번째 디자인은 뭐 같은 경우는 우리 언니들 빅사이즈 언니들한테도 희소식 희소식 백이십사가 됩니다. 가슴 둘레가. 그래서 우리 언니들이 어, 저는 어제 잘못 입어가지고 여기가 앞인 줄 알았어요. 여기가 앞이 아니에요, 언니들. 목 이렇게 올라옵니다. 여기 단추 있는 부분 있죠, 언니. 단추 있는 부분이 앞입니다. 그래서 어, 레이스 요렇게 귀엽게 카라 돼 있고 어, 요런 식으로 돼 있는데, 요 아이는 이제 소재가 뭐냐면 리넨하고 폴리하고 혼방입니다. 혼방. 그래서 지금 뭐 입으셔도 되고, 지금 날씨가 더워도 언니 제가 그랬죠. 옷은 좋은 옷은 좀 길이가 길어도 옷이 감기지가 않는다고. 어 그러니까 맞죠. 자, 그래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입었을 때 옷은 커요. 언니 커요. 그냥 제가 추천드리는 사이즈는 뭐 칠십에서 어, 백까지 가능하세요. 이 가슴 둘레가 있어서. 그래서 우리 언니들 원피스 입고 싶었는데 어 가을에 뭐 지금 어 명절에 입고 갈 옷이 조금 마땅하게 없는데 좀 너무 싼 거는 싫어. 어, 좀 그렇잖아. 친척들 만나고 이러는데 맞죠? 나들이 갈 때게. 그럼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제가 신은 신발하고 또 신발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 언니. 자, 그래서 그걸 또 맞춰가지고 신어야지, 언니. 맞죠? 발까지 편하고 예쁘고 편하게. 제일 중요한 거는 다 맞아야 돼. 그냥 예쁘기만 하면 안 돼. 우리는 이제는 언니 맞죠? 자, 그래서 요렇게 뒤에 돼 있어서 소재 자체도 제가 아까 그랬죠. 요렇게 밑에 어, 레이스가 돼. 그러니까 요런 부분도 중요하더라고요. 요 옷은 괜찮은데 위에 레이스가 뭐 싸구리 돼가지고 막 말리고 이러면은 옷 좀 가치가 없으니까 전체적인 어, 텐션을 봐야 돼, 우리 언니들. 자, 그래서 요 아이가 앞에 어, 단추가 돼 있어요. 옷은 커요, 언니. 제가 입어보니까 되게 커. 그래서 추리하게 내려와도 날씬해 보이는 효과는 분명하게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체크 가라가 요 가라가. 그래서 우리 언니들 어, 체형 커버에도 어떻다? 좋다. 자, 네 번째 디자인이고요. 아이는 이제 긴팔 아닙니다. 어, 지금 딱 입으면 되겠죠. 그리고 소재 자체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재 자체 때문에 어, 우리 언니들 입었을 때에 좀 시원하면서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언니들. 그래서 약간 요 인형, 어, 요 제가 원피스 보고 딱 느꼈는 게 인형, 인형 원피스 언니들 어릴 때 입혀 보셨나요? 그 원피스 저는 이런 옷을 입혀봤거든요. 근데 소재 자체가 언니 딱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자, 이렇게 외치복으로 가능한 어, 옷입니다, 언니들. 그래서 지금 날씨가 좀 덥잖아. 근데 날씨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아까 지금 긴팔 입어도 언니 제가 아까 말씀한 것처럼 막 더워도 이렇게 막 너무 감기고 그렇지가 않습니다, 언니들. 그래서 우리 언니들 입으실 때 요 아이도 어, 괜찮게 입을 수 있어서, 지금 그러고 제일 중요한 건 돈 할인이 많이 되잖아. 어, 명절이다 보니까 뭐 만 원도 아니고, 우리 언니들 요 지금 디자인 보신 거 보통 가격대 십삼만 원, 십만 원 진짜 어 진짜 그 가격으로 판매하는 거 아실 거예요. 보통 매장에서. 어, 맞죠? 이렇게 붙어 있는 거라. 어, 그래서 약간 여성스럽게 공주풍으로 팔 부분도 요 아이는 근데 좀 젊은 언니들이 입어도 되겠죠. 임산부 언니들. 어, 임산부 언니들 또 시원한 옷 소재 이런 거 좋아하시니까 옷을 갖다 좀 너무, 맞죠? 더우면 안 되잖아. 그래서 요 뒤에도 레이스 달려가 이게 붙어 있는 디자인입니다. 색깔은 두 가지거든요. 그래서 인형 원피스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어요. 어, 저는 이런 옷을 어릴 때 입혀봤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요 원피스, 어, 색깔 약간 연한 핑크 색깔하고, 어, 요 색깔하고 두 컬러가 있거든요. 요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 언니들 가격대가 너무 비싸가지고 약간 망설인 언니들 위해서 제가 또 입고를 한 디자인 신는 신발이 오늘 마침내 왔어요, 언니. 왔습니다. 자, 배송은 일단은 바, 바로 가능하고 제가 또 신발은 벗어서 또 보여드릴게요, 언니. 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청바지, 어, 변함이 없어. 플랫 슈즈를 제가 어, 좋아하는데 그전에는 유행이 아니야. 다시 돌아왔어. 복고가. 어, 그래서 우리 청바지 지금 또 많이 나오잖아요. 청바지도 제가 소개를 좀 더 시켜드릴게요. 이런 언니 그냥 저를 믿으면 돼. 저를 믿으면 돼. 자, 신발 샘플링만 해도 제가 팔십 쪽에서 백 쪽 이상 하지만은 제가 이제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은 많이 안 해도 그 정도의 수준으로 제가 딱딱딱딱 가져오면 있잖아요. 샘플을 갖다가 하면 어느 정도의 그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다 어느 정도 다 압니다, 언니. 어느 정도는. 자, 십육 년이 중요한 건 맞죠? 어, 디자인이 저는 마음에 드는데 언니들은 어떠세요? 저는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우리 언니들이 의견이 중요하니까 항시. 자, 그래서 요렇게, 어, 우리 젊은 언니한테도 좋아하는 그런 디자인 골드 색깔로 해가지고 바닥창 자체도 어, 예쁘면 뭐해, 편해야지. 맞죠? 그래서 바닥창도 제가 아까 전에 어, 이야기하면서 계속 신고 있잖아요. 제가 신발을 한 컬레를 갖다가 저도 돈 주고 삽니다. 사가지고 계속 신어봐. 어, 아니다 싶으면 중단해가지고 판매를 안 해요, 언니. 참고로 아시겠지만 아무리 제가 어, 많이 안 돼도 그래도 신어봐야 되거든요, 언니들. 맞죠? 그래서 요 신발 어떠세요? 신발이 밑에 고무창으로 제가 많이 쓴다 했죠. 자, 요렇게가 쿠션감 전체적으로 있고 옷 자체가 어, 옷 원피스나 청바지 이렇게 하나만 코디했는데 옷 가치가 이렇게 업이 되는 그런 신발이 있어요. 요 아이도 그 아이입니다, 언니들.